2월 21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여호수아 3장 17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갈 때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 마른 땅에 섰고 그 마른 땅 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모여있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나가다가 만사형통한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 삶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말씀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나가다가 매제 강물이 흘러서 메마른 땅이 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형통형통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 주옵소서. 믿고 구하는 자에게 약속됐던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해 주옵소서. 복에 복을 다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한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가다가 만사 형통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